There's a problem with my washing machine. 저희 집 세탁기에 문제가 생겼거든요. 자, 그렇게 말한 다음에 무슨 문제인지를 설명하는 말이 그 다음에 침착하게 이어지면 되는데요. 제가 어제 그걸 사용을 했는데 세탁기를 글쎄 물이 안 내려가요. 이 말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세탁기 하면 어떠한 문제가 보통 있을 수 있을까요? 뭐 통이 안 돌아가요. 뭐 물이 안 빠져요. 뭐 기타 등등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그 중에서 물이 안 빠진다를 해보도록 할까요? Water was not draining. Water was not draining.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물이 빠져내려가고 있는 중이 아니었어요 라는 말로 water was not 빠져나가다 draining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Drain, D-R-A-I-N, drain이란 말은요. 이렇게 그 하수구 같은 거로 이렇게 쭉쭉 물이 빠져나가는 걸 말하게 됩니다. 그걸 drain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the water was not draining 이렇게 말하면 물이 빠져나가지를 않고 있었다라고 어제 있었던 상황을 오늘 설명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One more time. I used it yesterday. 어제 썼는데요. And the water was not draining. 근데 그 물이 안 내려가고 있었어요. I used it yesterday and the water was not draining.